유명하고 신뢰받는 작곡가인 윤명선이 가수 전유진을 위해 새로운 곡을 완성했다. 이 기쁜 소식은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과 특히 두 아티스트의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았다. 전유진의 엔터테인먼트 회사 소식에 따르면 그녀는 새 곡의 데모를 듣고 이에 매우 만족했다. 전유진의 만족은 칭찬에 그치지 않고 그녀가 즉시 녹음을 시작하게 만들었다. 전유진은 뛰어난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노력하고 성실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. 한일 가왕전 프로그램 촬영을 마친 후 그녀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윤명선 작곡가의 스튜디오를 방문해 새 곡의 녹음을 시작했다. 전유진에게 이 새로운 곡은 그저 평범한 노래가 아니다. 그녀는 그 곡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음악 경력에 새로운 전기를 불어넣을 것을 희망하고 있다. 팬들 역시 이 새로운 곡이 전유진에게 큰 성공과 새로운 업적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고 기대하고 있다. 윤명선 작곡가는 그의 재능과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감동적이고 창의적인 곡을 만들었다. 전유진의 감정이 풍부한 목소리와 윤명선 작곡가의 훌륭한 음악이 결합되면 분명 탁월한 음악 작품이 될 것이다. 우리는 이 협업을 기대하며 축하하며 새로운 곡이 빠르게 발매되어 전유진에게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을 바란다. 전유진의 음악 경력이 급부상하는 가운데 다음 좋은 소식은 MBN TV 채널의 대표로부터 전해졌다. 그는 이 뛰어난 여성 가수를 위한 특별한 예능 프로그램을 제작할 계획을 밝혔다. 최신 정보에 따르면 이 예능 프로그램의 이름과 내용은 매우 매력적일 것으로 예상된다. 전유진은 이 프로그램의 주인공이자 MC 역할을 맡을 것이다. 더욱 특별한 것은 각 에피소드마다 전유진과 다양한 초청자를 특히 음악 차트를 선도하는 어린 가수들과의 만남을 선사할 것이다. 전유진은 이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부 사항을 검토하고 논의하고 있다.